안녕하십니까, 탑노트입니다. 저녁을 맛있게 먹고, 제가 조개찜은 처음 먹어보는데 바닷물에 있어서 그런지 짜더라고요. 일단은 맛있게 먹었고요. 여기 바로 이제 보면 해수욕장입니다. 여기가 분수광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엄청 큰 우편함 부스도 보이고요. 일단은 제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보조 배터리로 꼽았는데, 이때 사실 이 보조 배터리 하는 것도 제가 처음 해봅니다. 가다가 끊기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이 머드 축제 하는 해수욕장이다 보니까 요렇게 머드 팩한 인형들이 붙어 있네요. 캐릭터. 자, 아이고, 가까이 가니까 안 보이네. 자, 보령 관광 안내도 아직 축제 기간이 아니랍니다. 제가 축제 기간이면은 안 왔을 수도 있어요. <laughs> 사람 많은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일단은 봅시다. 보령 구경 플러스, 대천해수욕장, 죽도, 자연휴양림, 개화예술공원, 무창포 해수욕장, 외연도, 이렇게 쭉 있네요. 보령호 오서산까지, 냉풍욕장, 팔경. 저기는 한번 가보고 싶네요. 탄강에서 불어나오는 시원한 바람으로 한여름 더위를 날려보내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칠경은 충청 수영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광 특구라고 되어 있고요. 감성 우체통이라고 되어 있네요.
원래 가면 여기 엽서가 딱 있거든요. 엽서가. 근데 엽서가 없네요. 다음 기회에. 머드 박람회가 7월 16일부터 8월 15일까지 열리는군요. 저기 무슨 타워가 하나 있는데 저기 올라가 볼 시간은 되려나 모르겠네요. 저기 올라가면 참 좋겠는데. 야, 시계도 나오고 좋구만. 7시 6분이라고 돼 있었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사진 한 카트 찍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잠겨 있네요. 저기 올라가서 한번 보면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 아, 안 될 것 같네. 와, 차에 그 갈매기들 줄 조개찜이 남아 있거든요. 저기요, 저 여기 놀러 왔는데 이거 보조 배터리랑 잠깐 들어주실래요? 저 촬영하는데 여기 잠깐 들어주실래요? 저 요거
보조 배터리를 들어달라고요?
아니, 같이 제가 여기 서가지고 여기 기념하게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잠시만요. 제가 가면서 저 좀 찍어주세요.
이왕이면 이쪽으로. 그냥 똑바로 하시면 돼요. 똑바로. 태양 나옵니까? 태양 나오고 저 나와요.
예. 예, 지금 방송 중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충남 보령 대천해수욕장 왔습니다. 잘 놀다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사진이 여기에 딱 받쳐줘야 되는데 안 받쳐주잖아, 햇님이.
내가 찍어줄게.
햇님이 딱 받쳐야지, 여기에.
야, 이 계단이 또 겁나게 많구만요. 제가 갈매기들을 한번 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주 맛있는 그 조개류거든요. 나한테 덤비면 안 되니까. 아, 꼬마 때문에 이거 갈매기들을 모으는 게 쉽지 않겠는데. 아닌가? 아니야. 어떻게 해야 갈매기들을 모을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보여줄게.
예. 어? 어. 이렇게 왁 달라들진 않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와서 먹어. 아, 이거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먹었으면 좋겠는데. 먹어, 먹어. 그렇지. 얘네들 여기서 먹을 겁니다, 아마. 아직 해수욕장 개장을 안 했기 때문에. 이 모래가 참 곱습니다.